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국제수지 잠정에 대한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주실 분은 박양수 경제통계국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제통계국장 박양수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경상수지 국제수지하고 일, 사분기 국제수지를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국제수지 잠정 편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경상수지는 전년 동월보다 십팔 점 팔억 달러 증가한 칠십팔 점 이억 달러 흑자를 기록하였습니다. 세부 항목별로 살펴보면 상품 수지는 수출 증가세가 지속됨에 따라 그 흑자 규모가 전년 동월 육십구 점 육억 달러에서 칠십구 점 이억 달러로 확대되었습니다. 상품 수출은 주력 품목인 화공품, 반도체, 승용차 등의 수출 호조가 지속되면서 전년 동월 대비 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상품 수입은 원자재 가격 상승 및 내수 회복 등으로 원자재, 자본재 및 소비재 수입이 모두 확대되면서 전년 동월 대비 십구 점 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서비스 수지는 운송수지 개선에 힘입어서 적자 규모가 전년 동월 십육 점 오억 달러에서 구억 달러로 축소되었습니다. 운송수지는 글로벌 교역 증가 등으로 해상 수출 화물 운임이 큰 폭 상승함에 따라 운송 수입이 크게 늘면서 전년 동월 영 점 구억 달러에서 구억 달러 적자에서 육 점 구억 달러 흑자로 전환하였습니다. 본원소득 수지는 배당 수입이 증가하면서 흑자 규모가 전년 동월 팔 점 오억 달러에서 십이 점 팔억 달러로 확대되었습니다. 이전 소득 수지는 클레임 대가 등 이전 소득 지급이 증가함에 따라 적자 규모가 전년 동월 이 점 삼억 달러에서 사 점 팔억 달러로 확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금융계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금융계정은 순자산이 백 점 일억 달러 증가하였습니다. 세부 항목별로는 직접 투자가 내국인 해외 직접 투자는 사십이 점 이억 달러 증가하고 외국인 국내 직접 투자는 십구 점 칠억 달러 증가하였습니다. 증권 투자의 경우 내국인 해외 증권 투자가 육십사 점 삼억 달러 증가하고 외국인의 국내 증권 투자는 칠십이 점 칠억 달러 증가하였습니다. 외국인의 주식 투자는 차익 실현성 매도 등으로 감소하였으나 외국인 채권 투자는 공공자금을 중심으로 증가를 지속하였습니다.
파생금융상품은 이 점 육억 달러 증가하였습니다. 기타 투자는 자산이 오십일 점 육억 달러 증가하고 부채는 십구 점 팔억 달러 감소하였습니다. 준비자산은 십일 점 팔억 달러 증가하였습니다. 이상은 삼월 국제수지에 대한 브리핑이었고 지금부터는 어, 일, 사분기 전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경상수지 흑자는 이백이십팔 점 이억 달러로 전년의 백이십구 점 삼억 달러에 비해서 구십팔 점 구억 달러 확대되었습니다. 세부 항목별로 살펴보면 상품 수지는 수출이 견조한 증가세를 나타내면서 흑자 규모가 전년 동기 백오십육 점 삼억 달러에서 백구십육 점 삼억 달러로 확대되었습니다. 상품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백신 접종, 부양책 시행 등으로 미국 등의 경기 회복세가 빨라지면서 우리 수출의 주력 품목인 승용차, 화공품 등의 수출이 크게 증가한 데 기인한 것입니다. 상품 수입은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본재 및 소비재는 국내 설비 투자 및 소비의 회복 등으로, 원자재는, 어, 원자재 도입 가격 상승 등으로 수입이 확대된 데 기인합니다. 서비스 수지는 운송 및 여행 수지 등이 개선되면서 그 적자 규모가 전년 동기 육십 점 팔억 달러에서 십사억 달러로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먼저 운송 수지는 수출 화물 운임 상승 등으로 전년 동기 이 점 삼억 달러 적자에서 이십오 점 이억 달러 흑자로 전환하였습니다. 여행 수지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여행 지급이 여행 수입보다 크게 줄어들면서 적자 규모가 전년 동기 이십이 점 오억 달러에서 십이 점 오억 달러로 축소되었습니다. 본원소득 수지는 배당소득 수입, 수입이 크게 증가하며 흑자 규모가 전년 동기 삼십칠억 달러에서 오십칠 점 오억 달러로 확대되었습니다. 이전소득 수지는 이전소득 수입이 감소하면서 적자 규모가 삼 점 이억 달러에서 십일 점 육억 달러로 확대되었습니다. 이어서 금융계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금융계정의 순자산은 이백이십칠 점 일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직접 투자의 경우 내국인의 해외 직접 투자가 구십칠 점 오억 달러 증가하고 외국인의 국내 직접 투자는 이십사 점 일억 달러 증가하였습니다.
내국인의 해외 증권 투자는 개인 등의 해외 주식 투자를 중심으로 이백육십칠 점 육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외국인의 국내 증권 투자는 공공자금 등의 채권 투자를 중심으로 백육십오 점 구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및 삼월, 어, 국제수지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지금부터 큐 앤 에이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은 저희 공보관에서 취합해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시아경제 장세희, 조선비즈 이재은 기자 질문입니다. 배당 지급 확대 등으로 사월 경상수지가 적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사월 경상수지 전망. 예, 이렇게 말씀드릴까요? 어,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다시피 통상 매년 사월에는 십이월 결산법인을 중심으로 외국인 투자자에 대한 배당 지급이, 어, 크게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의 그 특수한 상황하고 약간 연결돼 있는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중간 배당이나 분기 배당이 활성화되지 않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사월에 한 차례 결산 배당만을 지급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지난해를 빼놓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수익이 크게 감소한 지난해를 빼놓고는 사월에 배당금 총액이 연간 총액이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최근 몇 년간은 그 정도를 유지하고 있지요. 그런 결과로 매년 사월, 어, 지난, 아, 이 년 동안 계속 그랬고, 사월쯤에는 어떤 일이 반복되냐면 본원소득 수지, 그러니까 배당 쪽에서 나가는 게 많아가지고 그 수지가 악화되면서 경상수지 흑자 규모가 크게 축소되거나 심지어 가끔씩 소폭이나마 적자를 보이는 형태를 보여왔습니다. 금년 사월에도 이런 양상은 지속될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여러분이 상품 수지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통관 기준 수출입 차이, 그거가 지난해에는 십육 점 육억 달러 사월에 적자였지요. 그런데 이번 사월에는 삼 점 구억 달러 흑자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좀 더 경상수지의, 어, 긍정적인 요인으로 볼 수 있는데, 어, 올해 사월에는 통상적인 배당, 결산 배당에다가 국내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좀 살펴보니까 국내 주요 기업의 특별 배당, 그러니까 그거를 주주환원 정책 뭐 이런 컨셉 하에서, 어, 특별 배당이 더해졌고, 그 특별 배당 되는 것까지 저희가 제가 살펴보니까 외국인 투자자에 대한 지급이 꽤 배당 지급이 큰 폭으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앞으로 작업을 한참 후에 시작하겠지만 이를 감안한다면 사월 경상수지는 소폭이지만 적자를 기록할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다만 이제 사월 경상수지 적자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당금 지급에 따라서, 어, 매년 가끔씩, 어, 소폭의 흑자거나 소폭 적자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이고, 이것들은 늘 일시적인 형태를 보여왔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연간으로는 큰 폭 흑자가 예상되는 상황이라는 점을 여러분께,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이데일리 최정희 기자 질문입니다. 일 분기 경상수지 흑자폭이 이백이십팔 점 이억 달러 흑자로 전년 동기 대비 구십구억 달러가량 흑자폭이 늘어났습니다. 올해 경상수지 흑자폭이 작년보다 줄어들 것이라고 했는데 현재로선 그럴 가능성이 다소 낮아 보입니다. 향후 경로나 전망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일 분기 기준으로 경상수지 흑자폭이 확대된 이유에 대해서도 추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아, 먼저 그 일 분기 늘어난 것부터 말씀을 드려보죠. 어, 일 분기 경상수지 흑자가 이백이십팔 점 이억 달러, 지난 분기에 대해서 구십구억 달러 정도 확대되었죠. 아, 이는 이제, 아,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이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몇 차례 계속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주력 수출 품목들의 이 선전을 하고 있죠. 반도체, 화공품, 승용차 등의 특히 이제 대부분의 요즘에 우리 주력 품목들이 그것들인데 그것들의 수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아, 또 한편으로는 국내 해운사의 운송 실적이 호조를 보이고 있는 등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의 경상거래에서 양호한 실적을 거둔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상품 수지의 경우에는 수출이 글로벌 경기 회복 등으로 견조한 증가세를 보임에 따라 흑자를 이어가는 것이죠. 다만 이제 그렇게는 하고 있습니다만 수입이 내수 회복 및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빠르게 증가하며 상품수지 흑자폭을 약간 제약을 하고 있는 상황은 맞습니다. 한편으로 최근에 이제 운송수지가 운임 상승으로 인해 갖고 흑자를 이어가는 것도 도움이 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거는 두 가지 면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제조해 가지고 수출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운임 상승이 제하 수출하는 분들한테는 비용으로 어, 운임 상승이 부담으로 작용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 국적상사의 활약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운송 수지에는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여행 수지도 알다시피 이게 코로나로 해갖고 해외여행이 되니까 우리가 이제 출국자 수가 상대적으로 많았었는데 그게 똑같이 줄어들게 되면 우리가 밖으로 지급하는 부분이 줄어드니까 여행 수지도 개선되는데 기여했고, 그러다 보니까 지난 이월에는 서비스 수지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후에 칠십오 개월 만에 흑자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본원 수지도 아까 사월을 어, 잠깐 말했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대부분 전반적으로, 어, 우리가 해외 투자를 크게 계속 확대시켜 나가니까 배당 수입이 늘어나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동을 해서 일 사분기에 흑자폭이 확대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 경상수지 연간 전망하고 연결돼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일 사분기에 경상수지 흑자폭이 지난해보다 한 구십구억, 백억 정도 늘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지금까지 보면 꽤 흑자폭이 늘어나는 상황이다. 그런데 조사국이랑 경제전망에서 보면 지난해보다는 흑자폭이 꽤 줄 거다. 지난해 칠백오십삼억 달러 흑자에서 올해 이제 육백사십억 달러 흑자 정도로 축소된다고 조사국이 이월 전망에서 말을 했죠.
아, 그거에서 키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 조사국의 전망의 흑자폭 축소의 키 원인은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또 그 내수가 회복됨에 따라서 수입 수요가 늘어날 거다. 이런 거를 전제로 했죠. 어, 지금 현재 이제 사월이랑을 보면 수출 증가폭이 엄청 높습니다. 사십 퍼센트대 가고 이렇게 되는데 이것의 경우는 지금 현재 기저효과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난해 사월에 엄청 마이너스를 기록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기저효과가 작용하고 있는 데다가 요즘에 최근 보시면 수입의 증가율이 수출 증가율보다 점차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이거는 점차 수입의 증가폭이 커진다는 걸 의미하고 하반기 쪽으로 가면 어, 경상수지 흑자폭을 줄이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수출이 잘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품 수지가 늘어나는 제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형태로 설명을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원자재 가격, 특히 원유 가격 같은 거 보면 국제 원유 가격은 이월, 삼월, 사월로 가면서 이게 지난해 전년도에 비해서 이제 플러스로 돌아섰죠. 그동안은 계속 전년 대비 마이너스였는데 최근에 이제 다시 플러스로 돌아섰고, 어, 실제 현물 가격이 그렇고 또 도입 단가도 두 달 연속 이제 플러스로 돌아선 상황이기 때문에 원유 가격이랑이 계속해서 상승하게 된다면 이건 우리 원자재 수입이 크게 늘어나는 것이고 그 결과로 보면 다시 상품 수지량을 줄이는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어, 점차, 어, 당초에 전망했던 것처럼 상품 수지량 이런 부분에서 점차 그 흑자폭이 축소되는 힘이 점차 강해지기 때문에, 어, 조사국에서 전망했던 방식으로 지금 현재 가고 있다고는 볼 수 있는데, 어, 한 이, 이, 삼 주 후에 이제 다시 조사국에서 그 올해 여러 가지 여건을 살펴본 다음에 전망 수치를 조정할 거기 때문에 그때 설명을 듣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 질의가 없으므로 이상으로 기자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